코타키나발루로 여행을 가자.
드디어 공항으로 출발.
출발.
가나봐요 진짜.
아, 귀여워.
드디어 간다고.
아, 이제 설레 막.
우리 어디 가는지 알아?
알라. 코타키나발루.
기분이 어때?
좋아.
좋아? 엄마도 엄청 설레네.
때도 설레.
뭐 예린이까지 우리 네 가족 다 같이 가는 건 또 처음이네?
진짜 첫 가족 여행이야.
아, 근데 왠지 예린이는 비행도 잘할 것 같아.
진짜 한 번도 안
순해가지고.
야, 코타키나발루 가면 더운 여름 나라잖아.
맞아.
어우.
그래서 맛있는 과일들이 엄청 많대.
그래?
응.
그럼 망고 먹어야지. 망고 먹어야지.
오, 망고!
망고가 영어로 망고 아니야? 망고인가?
망고가 영어로 망고. 망고 먹을 거야.
망고.
발음이 약간 그렇게 하잖아.
맞아, 잘 배웠어.
Mango.
망고, 망고.
정확해.
엄마도 망고 많이 먹고 와야지.
응?
아니, 어떻게 저렇게 가만히 있어, 인형처럼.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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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오.
에, 에, 에.
어머, 어머.
에, 에. 아니.
태하가 요새 좀 이렇게 어린이집에서 주로 배우는 그런 내용인가 보다.
치즈.
치즈.
케. 치케.
그러니까 평소에도 계속 저렇게 한다는 거 아니에요?
멋진데.
아, 귀여워.
지게.
지게 잘. <laughs>
저기 불도저로 한 개 찾았어. 불도저로 한 개 찾았어.
불도저가 있었어?
불도저 보러 한 개 찾았어.
아, 똑똑이.
야, 진짜 똑똑해.
이거 기차길이지?
오, 맞아.
맞았어.
기차가 안 갈 때는 이렇게 차도로 쓰이기도 해.
아니, 보통 좀 저렇게 장거리 갈 때는 잘 법도 한데.
혼자 한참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와, 이게 바로, 이게 바로 청주란 말이야.
어? 왜?
청주란 말이야.
아니, 태하 뭐예요?
어디 위축됐어요, 혹시?
아니요.
홍보대사 수준이야.
따뜻한 우리의 마음. 청주야, 안녕.
아니, 저런 말을 어떻게 해요, 애기가?
청주야, 우린 갔다 올게. 볼볼.
아니, 홍보대사 해야 될 것 같아, 태하.
세상에.
이거.
어?
왜?
아, 이거, 초코.
카메라.
카메라. 아유, 지금 조그만 손으로 지금 사부작사부작 뭐 많이 해.
어? 찾아. 찰칵. 어? 찾아. 찰칵.
어머, 진짜 찍네.
우와.
요새 일부러 저렇게 흔들어서 찍잖아요.
맞아, 맞아.
아이고, 아이고,
왜?
아이고, 왜?
아이고.
왜?
눈 뜨고 오빠 보고 있어. 오빠 뭐하냐? 이러면서.
아!
일로, 일로.
아, 어머, 어머, 둘이 봐, 어머.
좋다. 귀여워. 예린이, 사랑해.
세상에 너무 sweet하다.
아이, 배고파. 좀 먹을 걸.
아, 쉼없이 말을 하니까 당 떨어질 때가 됐어요.
젤리 먹으면 배가 부를 것 같아.
너무 맛있지?
아, 이건 파인애플이네. 파인애플.
<laughs>
벌도.
포도는 영어로 포도.
효도. <laughs> 아니, 그냥 태하는 그냥 카메라 하나만 주면은 분량 다 뽑을 것 같아, 혼자서.
다 먹었다요.
담았어요?
엄마 찌를 주세요. 엄마 찌를 주세요.
어머.
치실도 해요?
자기 젤리 먹었다고?
어?
찌를 주세요.
치즈? 치즈?
어머니, <laughs> 어머니.
치즈.
아, 치실.
3에서 5세인데?
줄게.
원래 해요?
아, 네. 치실해요.
에이,
어머! 애들 저거 불편해서 안 하는데?
안 하는데?
범상치 않다.
엄마, 백백초.
백팩에 뭐 없는데?
한 손으로.
너무 살짝 눈부셔가지고
아.
이거 조금 쓰게.
아, 선글라스.
세상에.
아.
엄마, 네.
엄마 어때?
<laughs> 흥미가 생겼어?
아이, 귀여워.
아.
우와.
야.
아저씨 아니에요? 저 정도면?
아니, 어머님이 가르치신 거예요? 지시를 이렇게 하라고?
치실, 네.
매번?
양치하기 전에 해주거든요, 꼭. 근데 저런 데선 칫솔질을 못하니까.
와. 어머나 세상에. 어머, 셀카야?
하나, 둘, 셋!
야, 심심할 틈이 없겠어.
구멍만 나온 것 같은데.
멋진데?
아우, 귀여워.
아니, 얘가 더 신기해. 어쩜 이렇게 조용해.
있는지도 몰랐어.
잔다고 그냥 저렇게? 와, 어머, 어머.
어머, 쌕쌕 자는 거 봐.
어머나.
아, 태하 코 고는 소리였어?
너무 귀여워. 어떡해. 너무 귀여워. 진짜.
아유.
엄마랑 태하랑.
똑같은 각도로.
다 왔어요.
다 왔다. 다 왔어. 아. 우와, 깼어.
깨도 울지도 않아. 어머.
너무 귀여워.
태하, 잘 잤어?
아니.
우와, 푹 잤다.
복학생 느낌인데.
가자! 멋지게.
Let's go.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아, 공항에 왔어.
아, 힙하네요.
그러게.
아, 표정은 비정한데 볼살이 그렇지 못해요.
우리 짐을 맡기러 가보자.
얘는 진짜 찍소리를 안 내요.
이게 조금 무겁네.
좀 무거워.
너무 많이 챙겼나 봐.
어, 맞아. 짐이 너무 장난감만 해도 지금 한 몇 10kg는 될 거야.
아이고, 무거워. 이게?
엄청 무겁잖아. <laughs>
이제.
아, 저 여유.
태양께 제일 가볍지.
안녕, 이따 만나.
옆에 출국장 측문으로 이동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인사도 잘해.
가벼이 나왔어.
아우, 지금 얼마나 좋을까. 오랜만에 엄마를 독차지한 거 아니야. 짧은 시간이지만.
그렇지.
예린이 배고프겠는데? 한 4시간 안 먹고 있어가지고.
아, 청주에서 공항 오는 동안.
배고파요. 태하, 아빠는 환전하러 가시고 엄마는 예린이 우유 주고 있을 테니까 태하가 서점 가서 책 사다 줄 수 있어? 책 사다 줄 수 있어?
태하 혼자서?
응? 심부름 한다고? 공항에서?
아니, 근데 한글도 모르는데 책을 사올 수 있을까요?
코타키나발루 책?
응.
어, 할 수 있대.
그리고 가면서 우리 비행기에서 보자. 바다 그림이 있을걸 아마? 그 책 찾을 수 있을까?
바다 그림은 너무 많지 않나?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팽이버섯도 샀는데.
그럼요.
엄마가 팽이버섯을 안 사왔네?
맞아요. 우리 태하의 첫 심부름이 마트에서 팽이버섯 사오기였고요.
왜? 와, 버섯이다! 버섯 찾자입니다. 이거 팽이 맞아.
이 버섯이랑 팽이를 이제 야무지게 사오면서
아.
<laughs>
임무 완수를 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공항은 좀 달라요.
그치, 너무 넓고 사람도 많고.
맞아요.
일단은 한글을 아직 못 읽는데 그 책을 사올 수 있을지.
갈 수 있어.
아, 아직은 이제 씩씩해요.
우다라라.
표정이 밝아요.
어떻게?
너무 치명적이야. 너무 귀여워.
구독이 나와 우책. 구독이 나와 우책.
맞아.
좋았어.
좋았어.
그러니까 태하가 보면 두려워하지를 않는 것 같아. 이런 도전이나 이런 것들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걸 띡 계산해야 돼.
그렇지, 그렇지.
아, 귀여워.
너무 커.
어.
너무 크지?
공항이 어른들이 가도 큰데 저 작은 태하한테는 얼마나 크게 느껴지겠어요.
어떡하지?
올라가서 모아볼까?
우와. 아, 올라가서 본대.
저기서 본 생각 어떻게 해?
아, 똑똑이.
야, 진짜 똑똑해.
좋아.
야물딱지다, 야물딱져.
이모, 너 손잡고 타자. 고고. 우와.
어.
왜?
왜 뭔데?
한옥이다.
어, 잘 찾았어.
응? 응?
어머.
<laughs> 아, 귀여워.
응?
아니, 공항에서 저렇게 올라가서 전망대처럼 볼 생각을 누가 해.
우와. 우와.
와.
우와, 올라와서 보니까 다 보이네.
진짜 전망대 같이.
하늘 높이 내려다보는 정말 좋다.
어머, 이게 무슨 얘기야, 세상에.
저기다.
우와, 바로 보여요?
저기다.
찾았나 봐.
와.
저 보인다고?
저길로 가자. 날 따라와.
이야.
세상에, 저렇게 조그만 애기가.
1층.
어머, 어머.
야.
근데 이게 내려가서도 내가 봤던 방향이 어느 쪽인지 이거 찾는 게 아이들 쉽지 않은데?
그렇지.
그래. 따라. 어, 이쪽이다.
기억을 한다고?
가자, 가자. 빨리, 빨리.
진짜 찾은 거야?
가자, 가자.
어떻게 이렇게 똑똑해? 하이, 귀여워. 거침없다.
여기 말고. 여기도 아니고.
아니야?
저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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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다.
야, 찾았어.
어머, 어머.
와, 맞게 왔어. 와, 대박.
B, O, O, K.
후!
응.
그렇지.
안녕하세요. 실례합니다.
아이고.
어?
근데 책이 너무 많거든요.
어? 이건 아니고 뭐. 이건 아니고 뭐. 애기들 책인데? 애기들 책인데?
딱 네가 보는 책 아니니?
어른 책이 어디 있을까?
어.
태극기
태극기?
태극기.
청소하라고. 청소하라고.
청소나라.
아니, 어디 위축됐냐고요? 아니, 어디 위축됐냐고요?
아, 청소를 많이 사랑하네요.
그런 책이 어딨어?
어른 책이 없어.
너무 썼네.
저 앞에 다 이거 여인이네.
글자를 몰라서.
글자를 잘 모르는데 어떡해.
그러니까.
아, 잠깐만.
아, 코타키나발루도 길어.
어떡해.
어떡해.
아유, 바로 앞에 있네.
있어.
이거 보라색. 야, 저거 읽으면 대박인데?
코타키나발루.
어.
이거야.
이거야 라 그랬어. 이거야.
이거야 이래.
이거야.
대박.
아니, 어떻게 알아?
아니, 한글 아까.
이거야.
글자 수로 했나 봐.
나잖아, 이거. 나잖아, 이거.
그 한 글자를 알아본 거야?
와.
아니, 나를 알아요, 나.
그냥 통글자로 그냥 외운 거라서.
그 모양을.
네.
오.
그 옆에 오키 나와 있었으면 그거 골랐을 수도 있는 거네. 와.
야.
어?
왜?
뭐야? 뭐야?
아.
이거 하나 사줘야 돼, 근데.
그래, 이래야 현실적이지.
모르겠다.
좀 큰 거 잡았다?
계산해 주세요.
네, 이래야 애기지.
셀프로 심부름값 지금.
얼마예요?
54,000원입니다.
아이고.
카드 꽂아주세요.
꽂아줄래? 그거 좀 해주시지.
어?
아, 해주세요. 아.
정말 귀여워.
아, 됐다.
야. 아.
심부름 성공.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어머, 어머, 인사하는 거 봐, 세상에.
엄마 찾으러 가자. 아이고.
왜?
예린이 밥 잘 먹고 있을까요?
예린이 생각도 났어.
누나, 오빠가 간다. 간다, 간다. 엄마, 새 맞아요. 맞죠? 다녀왔습니다. 다녀왔습니다.
뭐야, 또 이렇게 많이 샀어. 뭐야, 이거? 이거 뭐냐?
그러니까. <laughs>
쇼핑했네. 이거 어떻게 찾았어? 어떻게 찾았어?
나 글자가 있어서.
아, 이거 나. 어머나, 어머나.
일단 엄마가 이거 들고 와줘.
어, 알겠어.
근데 뭐 흠잡을 데 없는 완벽한 미션 성공이에요.
맞아.
대충 저도 얘기해줬죠. 바다 그림이 있어. 이렇게 해서 당연히 못 찾을 줄 알고 막 물어 물어 하겠거니 했는데 찾아서 진짜 깜짝 놀랐어요.
네.
대단한 거야.
배고프지?
맛있어? 엄마가 바꿔야겠다.
너무 예뻐, 잘 먹어서. 아유, 예뻐.
너무 맛있지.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뭐야?
누구시?
태하야, 이모가 태하 팬이라고 사탕 주셨네?
어머, 어머, 어머. 진짜 전국구 진짜 스타베이비예요.
응?
여기 있다 넣어야지.
어머, 어머, 이제 아무지게 챙기는 거 봐.
저게 뭐지?
쪽지인가 봐.
오빠 읽어줄까? 이모가 뭐라고 썼는지?
아이, 귀여워.
태하야, 늘 밝고 예쁜 모습으로 주변을 따뜻하게 해주어 고마워. 지금처럼 늘 예쁘고 건강하게 자라자.
아, 진짜.
많이 알아보실 거예요, 이제.
감사합니다. 태하 인기 너무 많아요.
응? 태하 다 먹었지, 이거 야채 먹어도 돼?
안 된다고.
진짜?
안 된다고.
안 된다고.
진짜? 남길 것 같은데, 아빠가.
사람 거 뺏는 거 아니야. 사람 거 뺏는 거 아니야.
사람 거 뺏어 먹으면 안 된대. 어머, 어머, 어머.
아빠가 지금 뺏으려 하는 거지. 태하가 먹고 싶은 거 아니야. 태하가 먹고 싶은
알았어, 미안.
정말.
근데 태하 다른 영상 보면서도 느꼈는데 아버님 서운해하지 않아요?
아, 맞아요.
태하가 너무 아빠한테만 튀고
맞아요. 예, 그래서 이제 예린이한테 엄청 기대를 하고 있어요.
막. 아빠가?
크게 다르지 않을 거예요.
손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코타키나발루 국제공항까지 가는 75편입니다.
왜 올라가면 10.
아, 수학도? 아니, 하루 종일 공부를 하네.
엄마가 그럼 문제 낼게.
어?
아니, 문제까지?
3에 2를 더하면?
5.
우와.
딩동댕. 그러면
이거 안 하네, 이거?
그러게.
5에 4를 더하면?
9.
맞아요. 암산을 이렇게 한다고?
9에 2를 더하면?
11.
우와, 10. 우와, 10이 넘어가는데?
너무 쉬워.
이야, 똑똑해.
그냥 머리가 좋은 아이인 거야.
그러네.
여기 비행기 진짜 많다.
손님 여러분, 곧 이륙하겠습니다.
드디어 간다.
코타키나발루로 가자.
와우.
좀 이상한데요.
오, 저 때가 좀 이상하죠? 맞아.
야, <laughs> 예린이 진짜.
효녀다, 효녀.
엄마, 예린이 높은 사람한테 안아줘, 알겠지?
나 달라고?
아, 귀여워.
왜 벨 타고 있어야 되잖아.
안아주면 안아주면.
어머, 말 저렇게 예쁘게 하는 거 봐.